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간밤에는 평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10월 8일 나주교회 가을 대전도회가 오늘로 41일 남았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진짜를 구별하는 능력이고요. 에베소서 2장 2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에 너희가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족을 쫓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나는 신앙으로부터 자유롭다라고 착각할지는 모르지만 그것은 하나님을 선택하지 않은 것뿐이지 결국에는 나를 죽이는 자, 사탄을 선택한 것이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아버지 하나님 대신 사탄을 선택하며 살아갑니다. 이 사탄의 특징 중 하나는 우리와 아주 가까이 있는 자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이 공중이라는 뜻의 헬라어 아에로스라는 단어는 하늘과 땅 사이를 의미합니다. 여러분, 하늘과 땅 사이에는 누가 있습니까? 네, 하늘과 땅 사이에는 우리들이 존재합니다. 사탄은 저 높은 하늘이 아니고 저 깊은 땅 속도 아닌 우리가 거하는 이곳에 함께 있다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사탄은 우리와 아주 가까이 있습니다. 아주 가까이 우리와 있으면서 누구 가운데서 역사한다고 했습니까? 네, 불순종의 아들들, 즉 불순종하는 사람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존재가 사탄이라는 것입니다. 위조지폐 감별사는 위조지폐를 잘 구별하기 위해서 항상 주머니에 무엇을 가지고 다니면서 그것을 수시로 만져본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 위조지폐 감별사는 주머니에 도대체 무엇을 가지고 다니면서 수시로 만져보는 그런 일을 할까요? 진짜와 비슷한 위조지폐를 가지고 다닐까요? 아닙니다. 그들은 위조지폐를 잘 구별하기 위해서 위조지폐를 가지고 다니는 것이 아니라 진짜 돈을 가지고 다니면서 24시간 만지고 다닌다고 합니다. 그래서 진짜 돈, 이 진짜 돈에 익숙해지면 어떤 가짜 돈도 금방 구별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는 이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뭐가 주님의 뜻인지, 뭐가 주님의 뜻이 아닌지, 신앙하는 사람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우리의 삶 속에서 자꾸만 헷갈리고 내 신앙이 좀 잘못되어 가고 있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아닌 것을 고치려고 노력하는 것보다 훨씬 효과적이고 좋은 방법이 있는데, 그 방법이 뭐냐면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해 노력하는 것입니다. 내가 그렇게만 할 수 있다면 사탄도 우리를 어찌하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자연적으로 주님의 뜻에 따라가는 하늘의 백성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새롭게 침례를 받고 신앙을 시작한 사람들에게 자꾸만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저렇게 하면 틀렸습니다 라고 지적을 많이 하는데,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상처 주고 떠나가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지 마시고 어떻게 살아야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인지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가르쳐주고 인도하고 그를 위해 기도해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가 자연스럽게 그의 삶 속에 하나님의 뜻이 아닌 그러한 삶의 모습을 버리고 떠나보내게 될 것입니다. 진짜를 우리는 구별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진짜를 소유하고 진짜를 구별하는 능력을 우리가 소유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아무쪼록 진짜이신 예수님을 탐구하고 잘 알므로 그분을 온전히 신뢰하고 또 항상 내 마음에 모셔드림으로 내겐 그분만 있으면 됩니다. 그분 아니면 안 됩니다. 라는 고백을 하시며 진짜이신, 그러니까 진리 되신 주님과 함께 하루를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바라며 오늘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